오늘은요, 비브라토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비브라토 많이 아시죠? 보통은 바이브레이션으로 많이 아세요. 근데 바이브레이션은 소리 진동 그 자체를 얘기하는 거고요. 우리가 노래할 때 사용하는 것은 비브라토입니다. 이제 어디 가서 자신 있게 우리 보컬 마스터 가족 여러분들은 얘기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배웠으니까. 그죠? 기악이나 성악에서 음을 위아래로 이렇게 떠는 것, 그것을 비브라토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비브라토를 하시면요, 어떤 점이 좋은가? 첫 번째, 음이 안정되게 들립니다. 두 번째, 그 음을 쭉 끌어야 될 때 밖으로 나가버리고 보다 밖으로 나가버리고 계속 하시면 그 음을 쭉 이렇게 유지하기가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그 다음, 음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아까 이렇게 쭉 끌어야 될 때 음이 떨어질 수 있는데 계속 바이브레이션을 통해서 그 음들이 떨어지지 않게 방지해 줄 겁니다. 그 다음, 음을 부드럽게 연결시키기가 좋습니다. 이따가 노래하실 때 해보시면요, 딱딱딱딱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부드럽게 마치 파도 치는 것처럼 계속 연결, 연결, 연결 하시면서 여러분들도 노래 한번 해보실 거예요. 그 다음, 파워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가 있다. 특히나 고음에서 하실 때 아, 아, 아 이렇게 소리만 지르면서 목으로만 내시는 게 아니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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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결해서 그 힘을 계속해서 유지하시는데 이 비브라토를 하시면 굉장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브라토는 보컬의 필수 조건이 아닌가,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물론 가수라던가 아니면 그 음악의 분위기에 따라서 오히려 이 비브라토, 비브라토가 없이 노래에서 어울리는 곡들도 분명히 있다라고 여러분들은 예외가 있음을 유념해 두시긴 하셔야겠습니다. 말씀드렸죠? 모든 테크닉은 음악, 그 노래에 맞춰져서 테크닉이 이루어져야 훨씬 더 좋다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비브라토 방법에 대해서 저하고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볼 거는요, 물론 이 성대 비브라토, 턱 비브라토, 그 다음에 흉식, 복식 비브라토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말하기 나름이고요, 생각하기 나름일 수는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눠봤습니다. 성대 비브라토는요, 네가 없는 거리에는 이렇게 성시경처럼 굉장히 부드럽고 듣기에 감미로운 그런 비브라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점이 바로 느낌이 좋고 부드럽다. 성대가요, 목을, 목을 딱 대보시거나 아니면 그 티비에 나왔을 때 잘 보시면 성대가 자연스럽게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좋은 장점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고음일 경우에는요, 아무래도 고음일 땐 더 많은 에너지, 성대의 긴장을 하기 때문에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턱 비브라토가 있습니다. 특히나 락커들한테서 많이 보실 거예요. 가수 중에는 우리 김경호 씨.
성대 비브라토가 좀 안 되거나 아니면 고음에서 이 턱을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서 하는 비브라토가 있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고음에서 안정되게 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고요. 단점은 아무래도 턱을 움직이기 때문에 이 비브라토의 폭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조절하기는 에너지가 많은 만큼 조금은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요. 이 점 유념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은 흉식 비브라토입니다. 뭐 복식 비브라토 어떤 걸로 뭐 사용하셔도 되는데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 대표적인 가수로는 남진, 이쪽을 많이 울리시죠? 그죠? 배를 움직여서 소리를 떠는 것을 말하고요. 고음에서 파워풀한 소리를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나 뭐 글쎄요, 어느 가수가 있을까요? 더원이라든가 이런 가수들은 보면요, 이 흉성 쪽에 굉장히 많이 발전이 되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쪽을 굉장히 잘 쓰시더라고요. 고음 내실 때도. 그 다음 턱 비브라토 시에는 잘못하면 소리가 납작해질 수가 있어요. 힘을 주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당연히 울림을 함께 가지고 가기 때문에 훨씬 더 납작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락에 많이 쓰이는 비브라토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단점에서는 잘못하면요, 남진 씨도 트로트 가수잖아요. 잘못하면 약간 느끼하게 들릴 수 있으니까 이 점 잘 생각하시고요. 그리고 선택해서 성대 비브라토, 그 다음에 턱 비브라토, 흉식 비브라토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비브라토 연습을 어떻게 하느냐? 제가 이렇게 그림을 하나 넣어 놔봤어요. 그러니까 이것대로 처음에는 짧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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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한번 해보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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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식으로 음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호흡을 이용하거나 그래서 이렇게 파장을 만드시는 게 비브라토라고 일단 생각을 쉽게 그냥 하셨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는요, 공을 튀기듯이 소리를 내는 거야. 이 그림을 보시면서 처음에는 어떻게 해요? 공을 한번 튀기면 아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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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이 역시 아, 아, 아 호흡 마시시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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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을 낮게 튀겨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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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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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떠세요? 조금 도움이 되시나요? 이렇게 연습을 하셔도 되고요. 두 번째 연습 방법은 그냥 팁 정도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 근데 신기하게 아마 될 거예요. 그 임상 실험을 통한 <laughs> 좋은 방법이거든요. 어떻게 하시냐면 아 소리를 딱 냅니다. 아를 내면서 몸을 흔들거나 다리를 한번 흔들어 보세요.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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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부자연스럽긴 하지만 소리가 떨리는 거 느껴지시죠? 예. 또 한 가지 방법은 아 소리를 내면서요. 아 소리를 내면서 배를 이렇게 눌러보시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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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떠세요? 소리가 나시죠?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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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리가 비브라토가 이루어지죠. 또 한 가지 방법은요. 이 손으로 성대 자체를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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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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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중요한 건 이건 정말 비브라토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연습을 통해서 한번 감을 익혀보셔라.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우리가 노래를 하면서 배를 이렇게 만지면서 할 수도 없고 성대를 이렇게 만지면서도 할 수도 없잖아요. 그리고 공을 튀기면서도 할 수도 없잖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방법들을 가지고요. 계속 연습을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서 이 목의 감각, 내 몸의 감각, 복식 이렇게 횡격막을 손으로 건드리면서 이렇게 바이브레이션, 비브라토를 했었던 그 느낌을 기억하셔서 점점 점점 했던 그 손을 떼시면서 그게 이어지도록 하시면 비브라토의 감각이 조금씩 조금씩 생겨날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저도 그 저 매제 중에, 아, 매제가 한 명이죠. 매제 중에가 아니라 박치 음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방법을 써봤습니다. 근데 기가 막히게 지금은 비브라토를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조금 더 음들을 가지고 비브라토 연습을 하실, 하, 이제 같이 하실 텐데, 그 전에 있어서 좀 쉽게, 아, 너무 감각이 어떤 감각인지 한번 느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방법을 통해서 한번 비브라토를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자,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하시는데요. 여러 가지 음을 가지고 두 개의 음, 물론 이 두 개의 음을 가지고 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건 옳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느낌, 내 성대의 느낌, 아, 내 성대의 느낌을 느끼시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아, 이렇게 하시다가 한음에서 아, 점점 그 차이를 줄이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두 개의 음이나 세 개의 음으로 제가 연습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특히나 뭐 알앤비라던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요, 한 음을 낼 때 세 개의 음을 가지고 그렇게 연습을 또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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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계속 연결해서 연습을 하시다 보면 이 성대의 느낌, 이 파장 움직임들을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이 습관화 내 몸에 적용시키고 익히게 되실 겁니다. 그 다음 방법은요. 자, 이제 실질적으로 이 방법들을 좀 쓰셨으면 좋겠는데 앞글자를 강하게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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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자동차에서 엑셀 밟듯이 붕, 붕처럼 호흡을 뱉었다가 또 뱉었다가 또 뱉었다가 우리가 손을 가지고 이 횡격막을 아까 움직였던 거 비슷한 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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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연습하시고 그 다음 네 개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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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늘려가시는 거예요. 이 개수를, 아 글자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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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도 되고요. 또 한 가지 연습 방법은요. 우리 엔진 시동 걸듯이 경운기 이렇게 티비에서 보셨어요? 이렇게 저는 시골이 집이라 아직도 경운기가 있어요. 시골집에 가면 돌릴 때 이렇게 점점 천천히 천천히 돌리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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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지잖아요. 그겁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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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 자, 다시 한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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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 감각들을 익히시려고 계속 연습을 하시다 보면요. 어느 순간 이 감각이 생기실 거예요. 이 파장처럼 계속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는요. 노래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씩 한번 해보실 텐데요. 어디에서 비브라토를 넣으시냐면 너무나 잘 아시죠? 너를 보내고 어, 제가 표시하는 이 부분에다가 비브라토는요, 끄듬을 안정되게 들리기도 하거든요. 그 부분에다가 비브라토를 넣으실 거예요. 여기에, 그리고 여기에, 그리고 여기에. 구름 낀 하늘은 은 이렇게 억지로지만 안 되시는 분들 이렇게 연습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왠지 네가 살고 있는 이것도 잘 모르겠다, 감각이 잘 없다 그러신 분들은 배를 건드리시거나 성대를 건드리시거나 아까 했던 방법들 있죠? 느껴보시는 거예요. 처음이 어렵지 감각을 알고 나시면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노래 한번 해보시도록 하시죠.
자, 여기 집중하세요. 구름 낀 하늘은 왠지 네가 바이브레이션 비브라토 날아일 것 같아서. 좋습니다. 다시 한번요. 비브라토 신경 쓰셔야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이 부분 반복하겠습니다. 자, 시작. 구름 낀 하늘은 비브라토 준비하시고 는 그 다음 날아일 것 같아서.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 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를 음 끝나는 부분을 계속 비브라토를 넣으시면 어때요? 음이 떨어진 거, 플랫 되는 것을 막아주고요. 그렇죠? 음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문들마저도. 자, 시작. 창문들 도, 이 부분 도, 지. 좋습니다. 이렇게 끝부분에다가 비브라토를 넣어주시면 유지가 되고요. 음이 떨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고 끄듬 처리를 확실하게 할 수 있죠. 그죠? 이렇게 인위적으로 끝부분에 비브라토를 주시는 연습을 하셔도 좋고요. 네, 이렇게.